네 아픔이 왠지 달콤해. 오히려 자유로워. Watch, watch, gotta watch, watch me. 탐내다 버려 good boy, gone bad. 다 버려 good boy, gone bad. 사랑했던 good boy, gone bad. 내 가슴 팍에 흉터, gone bad. 심장을 긁고, gone bad. 네가 알던 내 good boy, gone bad. 네 자국에 뜯어낸 맘 너의 흔적들이 흘러나와. Love is a lie, I love the lie. 태워버려 burn it out. 집어치워 look at not your forever. 피 대신 흘러 monochrome diamonds. Kill it, I kill it, I can't anymore. 탐내다 버려 good boy, gone bad. 다 버려 good boy, gone bad. 사랑했던 good boy, gone bad. 내 가슴 팍에 흉터, gone bad. 심장을 긁고, gone bad. Good boy, gone bad. Good boy, gone bad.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Good boy, come back.
앵콜할 시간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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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안 들려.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Louder scream.
앵콜.
내가 멈춘다고 멈추면 어떡해요. 했어요? 아주 얼굴이 뽀송뽀송한 거 보니까 앵콜 안 했구만. 그지? 나 여기에도 눈 달려있어. 얼굴 표정만 봐도 딱 알아. 옆에 친구는 이제 좀 지겹다라는 표정인데. 왜 자꾸 우리한테 말을 걸지? 저 남자 새끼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자, 유야, 너가 말 걸어볼까? 저기 쟤네들 아까 앵콜 안 했어. 그리고 옆에 모자 쓴 애는 짜증나는 표정 짓고 있어. 내가 말하니까. 짜증난 거 아니죠? 난 거 같은데. 표정이 누가 봐도 짜증이 나는데, 그지? 나 무서우니까 이제 말 안 걸어야겠다. 맞을 것 같으니까. 저는 쫄보여가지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앵콜을 해주셨는데 열 시가 됐어요. 여기는 열 시까지만 버스킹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야 되지만 마지막 한 곡을 신나게 저희 셋이서 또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마지막 곡은 음, 자, 어, 제이와이피의 Fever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잘 모르나 봐, 이 노래를. 모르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약간 어, 어, 한편의 뮤지컬 같은 그런 곡이고요. 저희가 약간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말하고 빨리 가도록 할게요. 예. Fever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제가 킬게요. 저는 잠깐 쉬거든요, 처음에. 예. 준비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웃었어, 웃었어. 좋습니다.
Fever. 네가 아는 모든 걸 엉망으로 만들고 있다는 걸 아니. 너 때문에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를 않는데 어쩌니. 집 밖으로 나온 지가 언젠데 왜 자꾸 집에 갈 생각만 하는데. Oh, 넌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니. 네가 날 바라볼 때 눈이
Fever! 지금 하면 돼요. Fever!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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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다 알아.
아, Fever!
내 입술이 닿을 때 몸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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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집 아저씨가 다 알아.
한 번 더! Fever!
집에 가자마자 왜 내 몸이 네 몸에 붙는 거니. N극과 S극처럼 잡아당기는 거 왜니. 음, 운동을 한 지가 벌써 언젠데 왜 계속 살이 쭉쭉 빠지는데. 너는 알고 이러니 모르고 이러는 거니.
아하하.
네가 날 바라볼 때 눈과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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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다 알아.
다 같이 Fever! 다시 한번.
내 입술이 닿을 때 눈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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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저씨가 다 알아.
아, Fever! Fever!
Give me fever all night and day. 피곤하려고 했다가 바로 다시 누워. Oh fever, 매일 밤이 이래. Oh fever, fever.